오늘은 언중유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한자를 살펴보면 말씀 언, 가운데 중, 있을 유, 뼈 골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말 속에 뼈가 있다는 뜻으로 겉으로는 부드럽게 말하지만 그 안에 숨겨진 비판이나 진실이 담겨 있음을 뜻합니다. 이 표현은 중국 고전에서 유래하며 상대를 직접적으로 공격하지 않으면서도 핵심을 찌르는 말의 힘을 강조합니다. 예를 들어 누군가에게 요즘 많이 바쁘신가 봐요. 보고서 진도가 잘 안 나네요 라고 말한다면 이는 부드러운 표현 속에 업무 지연을 지적하는 뼈 있는 말, 즉 언중유골의 한 유형입니다. 활용 예로는 회의에서 에둘러 비판할 때, 학생이 친구에게 간접적으로 조언할 때, 혹은 문학 작품 속 인물이 속뜻을 숨겨 말할 때 모두 언중유골의 예가 될 수 있습니다. 영어로는 There is a hidden message in the remark 또는 a remark with an edge 정도가 비슷한 표현으로 사용됩니다. 말의 겉모습만 보지 말고 그 안에 담긴 의도까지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